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 시작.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곧 선생님이 증거하시던 자가 침례를 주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침례 대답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진리를 아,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친구의 기쁨, 친구의 기쁨입니다. 예, 친구의 기쁨에 대해서 본문을 통해서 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어, 생각하던 모든 사고의 중심은 <clears throat> 나 자신이었습니다. 아, 모든 것이 아, 내가 중심이고 내가 있어야 사실 의미가 있고 또 내가 빠지면 <clears throat> 의미가 없죠. 아, 사람들이 나를 알아줘야 되고 <clears throat> 내가 빠지고 사람들끼리 나를 빠, 아, 내가 없이 사람들이 기뻐할 때는 사실 나랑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모든 무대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고 어, 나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어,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이 땅에 가장 소중한 것은 예, 나니까. 일반 세상에서도 어, 자기 자신은 이제 소중하다, 아, 자기 자신을 아끼고 어, 소중히 여기는 법에 대해서 많이 알려줍니다. 그 자체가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나는 소중하니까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소중한 거는 사실인데 <clears throat> 내가 나를 스스로 소중히 여기는 것과는 좀 다른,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나의 가치를 알고 그래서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나 스스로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과 <clears throat> 좀 차이가 나죠. 어찌 보면 완전한, 완전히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는 동일하지만 그냥 나, 내가 나 스스로를 높이고 어, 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걸 깨닫고 거기서 나의 가치를 새롭게 깨닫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질적으로 차이를 좀 느낍니다. 아, 왜 그러냐면 처음에 말했던 내가 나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나만 소중한 겁니다. 나만. 남들보다 내가 더 소중해야 되고 남들보다는 내가 더 뛰어나야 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고 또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겨서 나를 소중하다고 깨닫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clears throat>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만 나만을 사랑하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 흘려주신 것이 나 하나만을 위해서 피 흘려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포함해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피 흘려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깨닫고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아, 다른 사람도 소중하구나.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랑하시고 <clears throat> 그 영혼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피 흘려 주셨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소중히 여긴 사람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듯 그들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도 사랑하게 됩니다. 내가 소중한 것 같이 저들도 소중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저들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무시하면서 나를 높이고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을 누르고 내가 뛰어난 존재가 되는 그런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동일하게 내가 소중하듯 저도 소중하고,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소중하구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구나. 그래서 거기서 진정으로 <clears throat> 평등한 생각이 나오는 것이죠. 평등하자, 평등하자 부르짖어서 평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분량으로 다른 사람도 똑같이 사랑하시고 나를 소중히 여기시듯이 다른 사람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clears throat> 저 사람과 내가 하나님께 동일한 사랑을 받고 있구나, 동일하게 소중한 사람이구나, 그걸 알기 때문에, 알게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마음을 알고 <clears throat> 나를 사랑하는 그 분량만큼 다른 사람을 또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우리는 평등하구나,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것은, 이전에는 내가 최고였는데 <clears throat> 오늘 본문과 같이 진짜 최고인 존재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새롭게 알게 됩니다. 저는 처음에 이것을 알게 돼서 약간 인간적으로는 좀 서운한 마음도 있었죠. 세상의 주인공은 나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 되려고 열심히 실력도 닦고 높아지려고도 하고 나를 가꾸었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처음으로 말씀하신 자는 바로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다른 사람도 사랑하시지만 먼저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분량으로 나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인간이 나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 죄인처럼 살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랑하듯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 정말 은혜죠. 그 분량은 우리가 평생 갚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먼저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던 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를 사랑하듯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clears throat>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는 예수님이셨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든 그 근원이 <clears throat> 예수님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clears throat> 그 예수님이 이 모든 세상 역사와 또 우주 만물의 중심이 되시고 주인공이 되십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 나를 비롯해서 포함한 모든 인간들조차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음받은, 그를 위하여 <laughs> 지음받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는 서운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깨달은 다음에 새로운 기쁨, 새로운 가치, 새로운 즐거움을 <clears throat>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구나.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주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구나. 오늘 본문처럼 주님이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되는구나. 내가 주님보다 더 뛰어난 주님을 뒤로하고 내가 세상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진리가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그분이 잘 되고 그의 나라가 잘 되는 것이 그것이 진리고, 우리 피조물은 그 일에 인간으로서 또 몇 년도에 태어나서 몇 년도에 죽은 그 내가 사는 동안 내 일생을 하나님께 드려서 내 일생에 완전히 소진되어지도록 주님께 다 드리는 것, 이것이 나의 할 일이고 <clears throat> 내 인생의 목적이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거죠. 내 인생의 가치를 새롭게 알게 된 것이죠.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입니다. 그러나 그 친구는 그 신랑의 음성을 듣는 것을 보고 기뻐한다고 돼 있어요. 내가 기쁜 것이 아니라 신랑의 음성, 신부를 취하는 그 신랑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기서 신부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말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피 흘려 사신 그 교회를 신부로 맞이하는, <clears throat> 신랑 되신 예수께서 신부 되신 교회를, 신부된 교회를 맞이하는 그 기쁨, 그 신랑이 기뻐하는 그 기쁨이 아, 내 기쁨이다. 다시 말해서 그 교회가 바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인데, 정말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어, 구원되는 그 일들, 그 사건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 곧 교회가 부흥하는 것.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 정말 그 교회가 신부로서 주님과 함께 신랑 되신 주님과 혼인잔치를 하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이죠. 신부를 취하는 신랑의 기쁨, 그 기쁨이 곧 내 기쁨이라는 것은 정말 신부를 원하시고 취하시는 그것을 기뻐하시는구나. 신랑 되신 예수님이 그 교회를 취하는, 신부를 취하는 것을 기뻐하시는구나. 그것을 알고 <clears throat> 정말 내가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정말 정결한 신부를 주님과, 주님 앞에 이렇게 중매하는 것처럼 한 영혼 한 영혼 구원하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이 신랑 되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알고 그것이 내 기쁨이 된다는 거죠. 내가 중심이 돼서 내 것을 취하는 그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을 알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습, 그 소리를 듣고 내가 기뻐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내 기쁨의 근원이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신랑 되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신부를 취할 때 그 기뻐하시는 그 기쁨을 보고 싶어서, 우리가 세상에 아이를 키울 때 보면 그 아이에게 선물을 주면 아이가 막 기뻐합니다. 나를 보고 기뻐하지 않을지라도 그 선물 받고 기뻐하는 그 아이, 그 기뻐하는 모습 보고 싶어서 우리가 막 선물을 아이들에게 사줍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내 기쁨이에요. 예수님이 행복해 하시는 그 행복이 나의 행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잘 찾아서 자세히 살펴보니, 아, 신부를 취할 때 기뻐하시는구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그러니까 한 영혼 한 영혼 우리가 전도하고 예수님 믿어서 예수님의 신부 되게 하는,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 되게 하는 그 일을 내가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신부를 취하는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이 기뻐할 때 내 마음이 기쁘다 이거죠. 우리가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아이가 기뻐하면 그 모습이 즐거워서 선물을 사주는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을 찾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기뻐하신 것에 관심이 없고 여전히 또 옛날의 내 모습대로 나를 기쁜 것, 내가 기쁜 것이 무엇인가, 나를 기뻐할 것을 계속 찾게 되는 거죠. 주님이 기뻐하시고 안 기뻐하시고 내 관심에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건 잘못 사는 거죠. 그건 죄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것이 죄다 의다 이렇게 법적으로 따지는 그런 어, 그런 생각보다 정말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사실 사랑하면 법을 초월합니다. 법은 죄 있는 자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로마서에 나와 있는데 하도 어, 법을 안 지키니까 강제성을 부여하는 것이 법이죠. 버, 버리지 말아야 될 곳에 자꾸 버리면 버리면 여기다 버리면 벌금을 받습니다. 이렇게 강제성을 띠는 것이 벌금이다 이거죠. 그런데 마음속에 아, 여기를 더럽히면 안 되겠다. 여기 내 집이니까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면 자기 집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법이 없어도 버리지 않아요. 마음 자체가 이미 법보다 더 뛰어나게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라, 주님이 기뻐하실래 해라, 이렇게 강제성을 띠면 그것이 바로 법, 율법이 되는 거죠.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꼭 사랑하라는 율법을 우리가 받지 않을지라도 내 마음 자체가 이미 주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서 우리가 하게 된다는 거예요. 법이 의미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이미 법보다 더 앞서서 내 마음이 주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 마음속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고 주님이 기뻐하실 것을 내가 찾아서, 그래서 아, 주님이 정말 영혼 신부 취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신랑이시구나. 그러니까 신부를 중매하기 위해서 열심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믿게 해서 신부 만드는 일을 내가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고 그 일에 내가 쓰임받고, 그러니까 주님이 흥해야 되는 거죠. 신랑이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그것은 내가 어떤 어, 겸손해야 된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주님을 위해서 내 모든 걸 쓰다 보니 당연히 나는 작아지는 거죠. 그리고 주인공이 예수님인 것을 알기 때문에 스스로 나 자신을 낮추게 되고, 내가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 기뻐하실 것을 바라기 때문에 그는 흥하는 것이 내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깨달을 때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성경 말씀에도 우리가 그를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은 사랑하려고 노력해도 힘듭니다. 주님의 사랑을 먼저 체험하고 그 사랑을 받게 되면 주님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은혜를 갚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서 먼저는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고. 그 알게 된 것이 바로 우리가 회개할 때 내가 죄를 깨닫지 못하고 죄의 삶을 살고 있다가 빛 대신 말씀을 내가 깨닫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 살고 있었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구나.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의 피로 나를 용서하셨구나. 그 사랑, 그 용서하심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간구하는 기도를 할 때에도 먼저는 내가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깨닫게 해달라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기도를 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잘못 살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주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셨음을 내가 알고 그때 회개할 때 하나님 사랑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이기적인 그 죄악된 길을 살았던 것을 돌이켜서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사랑받은 자가 주님을 또 사랑하게 되죠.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실 것을 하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너무나 이제는 죄송하죠. 한때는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는데 식었습니까? 관심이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었습니까? 그것이 마음의 찔림이 되죠. 몰랐다가 깨달았는데 알고도 또 식어버렸을 때는 우리 마음이 또다시 어두워지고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다시 또 회개하는 거죠. 주님, 내 마음이 식지 않도록, 주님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이 변치 않는 것처럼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해달라고. 주님은 영원하신 분이니까 그 사랑이 변하지 않지만 우리는 연약한 육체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혹을 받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식었다가 회개하고 또 뜨거워졌다가 또 어느 틈엔가 또 유혹을 받아서 또 주님 이외에 다른 것에 관심을 갖다가 또 마음이 식어서 또 방황하다가 탕자처럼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실 우리 인생이 그런 삶의 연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점점 좋아지고 방황하는 시간, 하나님을 망각하는 시간이 짧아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시간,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져서 그것이 믿음이 성장한 것이고 신앙이 성장했다, 성숙했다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이제는 유혹을 정말 물리치고 방황하는 시간이 없이 정말 주님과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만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온전히 성장한 자고 또 내 영혼의 기쁨이 마르지 않는 시간입니다. 육체의 쾌락이나 욕심을 쫓아갈 때는 그 순간 즐거운 것 같지만 내 영혼의 공허함이 밀려들고 두려움이 밀려듭니다. 아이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 찾아서 막 앞을 향해 달려갔지만 어느 순간 집으로부터 너무 멀어졌을 때 집에 돌아가는 길을 모를 때 아이가 얼마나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까? 그래서 막 방황할 때 부모님이 아이를 찾으러 나와서 도중에 만났을 때 그 아이가 안심하고 웁니다. 잘못한 걸 깨닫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순간 육체의 쾌락을 쫓아서 또 살 때는 그 순간은 즐겁지만 영혼은 두려워지는 거죠. 주님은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속히 돌이켜서 다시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사는 동안 이제는 내가 중심이 아니라는 것, 내 기쁨, 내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고 그 친구로서 침례 요한이 고백한 것처럼 친구의 기쁨은 바로 신랑이 기뻐하는 그 소리를 듣고 기뻐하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 친구된 우리의 기쁨이죠. 이 기쁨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내 마음에도 중심이 예수님이 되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행함으로 그 주님이 기뻐하실 때 곧 내 기쁨이 되는 그런 인생을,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